북에 가서 경기하고 온 소감부터
일단은 뭐 승점 삼 점을 못 가져온 거는 뭐 너무나도 아쉬운, 뭐 저희도 아쉬운 경기력을 펼쳤는 거는 뭐 사실이고요. 하지만 뭐 승점 삼 점을 못 가져온 게 조금 많이 어, 아쉬운 점 같습니다.
굉장히 거친 신경전이 있었다고 들었거든요. 어떤 상황에서 그렇게 됐고 설명 좀 해주시고.
아, 네, 일단은 뭐 저는 개인적으로 어, 저희가 얻어오는 것도 있으면 잃는 것도 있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으로서 이번 경기는 참 조금 전에도 제가 얘기했다시피 이기지 못한 거는 너무나도 아쉽다고 생각했지만 뭐 선수들이 다치지 않고 돌아오는 것만으로도 정말 저는 너무나도 큰 수확이라고 생각할 정도로 경기가 많이 거칠었고요. 뭐 저희 선수들은 뭐 전혀 그런 게 거의 없었는데 그쪽 선, 그쪽 선수들이 상당히 되게 예민하게 반응하고 또 거칠게 반응했던 거는 사실, 사실이었던 것 같아요.
경기 전날까지 사만 관중이 찰 거라고 생각들을 다 했는데 막상 무관중 경기였잖아요. 그래서 좀 당황했을 것 같은데 어떨?
아니요, 뭐 당황이라기보다는 아, 이 팀이 우리를 강한 팀이라고 생각하는구나라는 생각을 했고요. 뭐 그쪽에서도 뭐 상당한 피해를 보는 거는, 경기를 졌을 때 상당한 피해를 보는 거는 그쪽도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뭐 사실 그런 거에 신경 쓰다기보다는 저희가 저희 오히려 저희가 경기 저희 경기 하는 데 있어서 조금 더 집중하려고 했던 것 같고 뭐 잠 자고 먹고 하는 거에 있어서 좀 더 신경을 많이 썼던 것 같아요.
생활하는데 좀 어려움은 없어요.
네, 뭐 어디 원정 가나 뭐 똑같고 뭐 계속 호텔에 있었고 뭐 잠 자고 뭐 똑같이 생활했던 것 같아요.
통제된다는 느낌 이런 거.
뭐, 뭐 통제된다는 느낌보다는 뭐 어디까지나 그런 게 있을 수밖에 없었다고 생각을 해요. 뭐 너무나도 예민한, 예민한 문제였고 또 선수들도 좀 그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 더 조심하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었기 때문에 뭐 그러, 그랬다기보다는 저희는 그냥 호텔에서 좀 잘 쉬면서 워낙 하루 전에 들어갔기 때문에 경기할 때 최대한 최-, 최고의 몸 상태를 맞출, 맞추려고 선수들도 그런 준비를 했기 때문에 뭐 다른 생각보다는 오로지 경기에만 좀 집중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저희들이 경기 중계를 못 봐서 충돌 상황이 왜 빚어졌는지가 좀 궁금했거든요. 그래서 뭐 선수들 간에 막 엄격했던
뭐 제가 조금 전에도 얘기했다시피 저희 선수들은 뭐 사실 축구를 하다 보면 충분한, 어, 뭐, 뭐 몸싸움 뭐 이런 거는 뭐 당연히 허용이 되지만 뭐 어딜 가나 좀 거칠게 들어오는, 누가 봐도 좀 더 거칠게 들어오는 상황이 되게 많았는데 어, 그런 부분에서 또 그쪽 선수들이 너무 예민하게 반응하다 보고 또 그쪽에 작전이 있어, 작전이 있었, 이었을 수도 있는데 뭐 그런 상황이 조금 더 다른 경기보다는 조금 더 예민하게 반응했던 것 같아요.
우려
말도 좀 거칠게 막 던졌나요? 그 북한 선수들이?
뭐 거짓말을 하면 안 되는 선수로서 네. 뭐 심한 욕설도 많이 와, 와, 와갔던 것 같습니다.
여러모로
가장 기억에 남는 소리는 <laughs>
별로 기억을 하고 싶지 않아서요. <laughs>
축구 인생에서 어떻게 가장 특이한 원정이었다고 봐도 될까요?
뭐 많은 코치님들도 많이 좀 새롭게 경험을 하셨을 거예요. 뭐 근데 어떻게 항상 좋은 원정만 있을 수는 없잖아요. 근데 어디까지나 선수들도, 선수들도 마찬가지지만 많은 스태프들도 정말 많이 고생을 했기 때문에 어, 뭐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. 뭐 기억에 남을 수밖에 없고 또 많은 선수들 고생한 만큼 뭐 부상 없이 잘 돌아왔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또 걱정해 주신 만큼 어, 또 부상도 없이 뭐 잘 돌아왔기 때문에 나중에 한국에서 경기할 때 어, 좋은 경기로 또 승리할 수 있, 있는 게 저희한테는 가장 큰 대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
직접 부딪혀봤더니 북한의 전력은 좀 어떤 것 같아요? 또 앞으로 또 리턴 매치도 있으니까 내년에.
음, 뭐 제가 얘기할 수 있는 그건 아닌 것 같아요. 뭐 일단은 직접 부딪혀 볼 수 있는 상황이 많이 없었고 어, 선수들이 좀 저희가 축구의 경기에 집중하다기보다는 일단은 최대한 안 다쳐야겠다라는 생각을 더 먼저 하게 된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저희 선수들도 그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 더 저희가 항상 해, 해오지 않던 또 경기장이었고 또 핑계라면 핑계겠지만 또 선수들도 부상 위험이 많았기 때문에 좀 그랬던 것 같고 뭐 제가 뭐 판단해야 될 부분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.
인조잔디 상태도 좀 안 좋은
마지막 질문 하겠습니다.
뭐 <laughs> 뭐라고 인조잔디 상태가 좋고 안 좋고 그거를 어떻게 얘기해드려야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 뭐 천연잔 당연히 천연사, 천연잔디보다는 안 좋았고 선수들도 뭐 당연히 백 퍼센트의 모습을 보여줄 수 없는 상황이었다고 생각을 하고요. 뭐 하지만 어디까지나 축구 선수로서 뭐 그런 거는 다 핑계로 들리고 또 저희가 홈 경기에서 하는 만, 홈 경기에서 하는 경기가 남은 만큼 천연잔디 또 좋은 환경에서 저희가 좋은 경기력을 펼칠 수 있도록 잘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.
전자기기를 못 가져갔으니까 선수들끼리 얘기를 많이 했다 그랬죠.
마지막 할게요.
어떤 얘기를 정말 많이 서로 주고받았는지 좀 생각나요?
뭐 저는 개인적으로 좋았던 것 같아요. 저는 좀 잠을 많이 자서 네. 네, 저는 좀 잠을 많이 잘 수 있어서 좀 좋았던 것 같고 선수들끼리도 뭐 좋은 시간 또 재밌는 또 웃음거리도 많이 얘기하고 또 그랬던 것 같아요. 조금 더 뭐 사실 경기적인 부분에서 얘기한다기보다는 선수들도 이제 어 죄송합니다. 어, 선수들도 이제 뭐 다 큰 성인이고 프로팀에서 뛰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조금 더 긴장감을 풀어줄 수 있게 조금 더 선수들끼리 자유롭게 얘기하는 부분이 조금 더 많았던 것 같습니다.
북한 선수들이랑 유니폼은 혹시 교환하셨나요?
굳이 굳이
한광성 선수 좀 어떻게 봤어요?
마지막 질문 하겠습니다.
누구요?
이제.
한광성.
별로 눈에 띄질 않아서. 네.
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 네, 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